안녕하세요. 인라인의 김종열 선수입니다. 자, 화창한 오월의 금요일 첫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 월드컵 경기장에서 자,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고 있습니다. 날씨도 좋고 운동하기 좋은 날씨. 전주 월드컵 경기장.
만드는 날. 어, 우리 어머니 선물 좀 갖다 주세요.
자, 오늘도 자, 이천이십사 년
아, 네, 아버님 선수
박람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뭐 했다고요? 어린이집 갔다고요? 기분 좋아. 자유. 오늘 기분 어떠세요? 이렇게 오시니까. 친구분 어디 계세요? 저기, 아, 친구분 저기 계시고, 아, 좋습니다. 어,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 어, 계속해서 손을 주셨는데,
자, 정원 박람회가 자, 오늘 오월 이일에 자, 개막을 하였습니다.
질문 안 할 수가 없어요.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질문 하나만 해주세요. 다섯 개 이상 성공하시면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다섯 개 이상 성공하시면은 제일 좋은 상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와, 오늘 첫날인데도 자, 사람들이 자, 많이 오셔서
자, 다섯 개 이상 성공하시면은 제일 가장 좋은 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개입니다. 같이 세주세요. 준비 시작!
자, 이렇게 평일에도 자, 관람 오셨습니다.
하나, 둘, 땡! 들어가세요. 다시 한번 기회 더 드려요. 아니요, 선물 드리세요. 선물 드리세요. 네, 선물 가져가세요.
자, 오늘 자, 행사 이벤트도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도전하신다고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야, 도전하신다고. 축구부래요, 축구부. 축구부는 조금 다르겠죠.
정원 산업박람회.
이쪽으로 오세요. 어, 걷는 폼 보세요. 우리 아버님들의 모습으로. 걷고, 현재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어, 고등학교 이 학년이요.
자, 이벤트.
고등학교 이 학년이시고 몇 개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오,
모르겠어요, 아직. 어, 처음 해보는 거예요?
제 사회입니다.
아, 제기를 어, 축구와는 조금 다를 수 있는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개 이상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땡! 아, 축구부가 이 정도입니다. 축구부인데 어, 자존심 좀 상하신 거 한 번 더 기회 드려요? 아, 한 번 더. 아, 승부욕이 지금 발동됐습니다. 한 번 더 볼게요. 자, 축구.
어우, 이번에는 자, 어르신이 나오셨습니다.
예. 오래간만에 저 옛날에 어렸을 적에 하는 제기 참 생각이 나서 한번 해봅니다.
아, 좋습니다. 아버님 다섯 개 이상 하시면 선물, 어, 선물 드릴게요. 자, 다 같이 한번 세주세요. 자, 출발하자. 시작! 하나, 둘. 아, 아버님 너무 오래 연습 게임이었고요. 한 번 더. 제기, 제기 핑계를 대시면 안 되죠, 아버님. 어, 옛날보다 좀 더 좋아졌겠죠, 제기가. 예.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예. 어, 이쪽으로. 자, 어, 이쪽이 안 보이시니까 어, 이렇게. 자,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간다. 넷, 다섯. 박수 주세요. 야, 예, 벌집 운영하시나요? 아, 그건 아니시고. 간단하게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도 자, 제기차기를 한번 해보고 자, 한번 자, 박람회를 돌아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우리 박윤주 선생님, 제기차기 얼마 만에 도전하시는 거예요? 삼십 년 만에. 아, 삼십 년 만에 제기차기를 한번 하실 건데 몇 개 정도 예상하십니까? 여섯 개! 와, 최고 기록인데요. 여섯 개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준비! 시작! 갑니다.
하나, 둘, 두 개, 두 개, 두 개.
어, 맞아. 안 해주시는 안.
어, 도전을 안 해주신다고? 아, 알겠습니다. 도전을 안 해주셔서 한번 더.
자, 오늘 오월 이일부터 오월 육일까지 자, 박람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둘, 셋.
자, 나들이 하러 나오기 자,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에.
자, 이쁜 꽃들과 화원들이 자, 이렇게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해년마다 열리는 자, 전주 박람회 행사를 자, 이렇게 자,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시원하고 자, 나들이 하는 도중 간식, 푸드 코너도 있습니다. 자, 많이들 놀러 오셔서 자, 전주 박람회 자, 홍보와 기쁨, 나들이 자, 즐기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어, 날씨가 더워지니 자, 분수대도 자, 개방하여 자, 이렇게 시원하게 자, 분수도 자, 열리고 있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아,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이쪽으로, 아, 우리 할머니, 할머니 이쪽으로 오세요.
자, 관광나들이.
네, 어, 선물 드릴게요, 선물. 어, 우리 애기 친구들이랑 같이 놀라고 우리 할머니께 어, 선물 드리겠습니다. 네, 어, 가져가 주세요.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네, 우리 손녀께 드리는 선물. 네, 나의 정원, 나의 도시, 우리의 내일. 어, 전주 전, 정원 산업박람회 아주 날씨가 좋습니다.
오, 여기 아이들도
어, 지금 잠시 후에 어, 아동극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어, 오늘 프로그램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고 하면 어, 잠시 후에 아동극 공연, 그리고 이후에 어, 주제 홍보 영상 상영이 있고요.
많이 나왔네요. 아이들도. 오, 레드 카펫.
그 다음은 경매, 경매도 진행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또 여기 계신 우리 사장님들께서 경매를 진행하는 프로그램도 진행되고요.
자, 박람회에 나오셔서 자, 많이들 자, 구경해 보세요.
정원 문화 컨퍼런스, 그리고 정원 음악회, 그리고 전주국제영화제 연계 공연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어요.
자, 넓은 주차장도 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김종열 인라인이었습니다.
이쪽에도 빈자리가 많이 남아있으니까요.
안녕.
아주 잘 채워주시면.